Fastly 실적 발표가 있었고 관련해서 분석 영상을 실적 숫자만 봤어요. 뭐 주가 보지도 않았고 이 회사가 뭐 하지는, 뭐 하는 건지 이런 거는 보지도 않았어요. 사실 십 분 만에 이 회사가 뭐 하고 실적이 어떻고 과거가 어땠고 이걸 분석하는 거는 영상, 영상에 담아내는 거는 저는 말이 될 수가 없다고 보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기본적으로 어떤 것들이 좀 눈에 들어오는가, 그리고 어떤 포인트들이 조금 이십 퍼센트 주가 하락을 하게 만들었는가, 그런 거 좀 위주로 봤어요. 이거는 제가 따로 운영 중인 그림 그리기 채널 텔레그램이고요. 여기에서 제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떤 식으로 제가 이런 실적을 좀 보고 이거를 직접적으로 투자가 연결할 건지, 그리고 실적 발표에 대한 조금 더 추가적인 내용을 녹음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소량, 어, 패스틀리를 매수를 했고, 그래서 오늘 다 전량 팔아줬습니다. 제가 따로 우-, 운영 중인 제 개인 투자 그림 그리기 채널에서는 조금 더 디테일한 것들을 기록을 하고요. 제가 앞으로 투자를 하면서 나중에 복귀라고 하죠. 나중에 저를 되돌아보기 위한 정도의 글을 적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뭐 실적 분석이던 뉴스를 보고 그리고 흐름을 보고 어떻게 투자 연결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밑에 링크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Fastly 포지션 같은 경우는 다 오늘 매도를 해줬습니다. 지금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계속 grinding higher라고 하죠. 꾸물꾸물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너무 서머 랠리가 너무 강하다. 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에스앤피가 쭉 올라가는데 그게 예전처럼 훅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살짝, 음, 살짝 갈아 올리는 느낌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이 그림은 이 피이 ratio예요. 음, 피이 ratio가 설명 간단히 하면 가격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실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요 이십일 피이 ratio가 예전보다 작년 시월이라든가 뭐 아니면 올해 일월보다 점점 낮아지는 이렇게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주가가 그렇게 심하게 올라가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S&P 오백 같은 경우 살짝 이렇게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올라가고 있고, 요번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 발표에서 너무 좋게 나왔죠. 어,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좋게 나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어닝이 커지는 거예요. 근데 가격은 한 요 정도 상승했는데 어닝이 이렇게 크게 상승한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그러면은 분모가 커지니까 전체적으로 피이 ratio가 당연히 내려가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다. 지금 이십일 점 일 같은 경우는 선행 피이입니다. 단순히 주가만 높다고 해가지고 이게 고평가다, 그렇진 않아요. 그 밑에 펀더멘탈 어닝이 어떤가 요걸 확인해 봐야겠죠. 그리고 지디피도 요번에 발표된 게 육 점 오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리고 이런 경제 펀더멘탈, 경제 성장이 지속되는 한 어닝은 좋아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당연히 이 프라이스 요게 상승폭이 지금처럼 꾸준히 꾸물꾸물 거-, 거려준다면은 당연히 피이 같은 경우는 지금과 같은 식으로 내려오게 될 확률이 높겠죠. 이 마켓 고점 관련해 가지고 고평가다, 고점 관련해서 아까 살펴본 피이를 보면은 물론 고평가는 맞아요. 이십일이니까 역사적 평균치보다 높은 수치이니까요. 물론 싸게 저렴하면 사면 좋죠. 지금과 같은 경제 셋업, 지디피 갭이 플러스로 돌아서고 경제 회복에서 성장으로 넘어가는 국면, 그리고 펀더멘탈이 점점 좋아지고 지디피가 회복에서 성장 넘어가고, 그럼 당연히 밑에 분모에 있는 어닝이 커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프라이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이게 급격하게 상승하기보다는 꾸물꾸물꾸물꾸물 거의 서머 랠리를 보여주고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요 프라이스는 조금 상승하고, 그러면 당연히 이 증시 마켓에 대한 valuation을 측정하는 피이 ratio가 내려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단순히 이 가격만 보고 고점이라고 논하기에는 좀 힘들죠. 그리고 이천 년도에 한창 이거 버블 아니냐 했던 지표가 있죠. 요 아이피오가 엄청 많이 나왔고 증시의 자금도 어느 정도 흡수를 했어요. 하지만 유동성이 많은 이런 상황에서는 아이피오가 많을 수밖에 없고, 경제가 회복이 화끈할 때는 아이피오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쉽게 생각해서 내가 상장을 준비하고 있는데 지금처럼 좋았던 시기가 있었을까요? 어, 찾기 힘들죠. 이거 딱 보면은 답 나오잖아요. 딱 이천 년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요 사이, 요 일 년, 일 년간 이 아이피오가 이렇게 폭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게 버블이 아니냐, 막 이천 년도하고 비교하고 막 닷컴 버블하고 비교를 해가지고 아 이제 이거 버블 상태다 라고 말을 많이 했었는데, 이 최근에 이 IPO 인덱스를 보면 이십칠 퍼센트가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 버블 사인에 대한 요런 두려움 혹은 이런, 어, 안 좋은 징조들이 많이 사그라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 하나 다른 특징이 있었죠. 이천이십 년도에 스펙. 스펙이 엄청나게, 어, 붐을 이뤘어요. 그래가지고 쭉 이렇게 올라갔었죠. 급증을 했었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도 들어가지고 이월부터 뭐 에이알케이케이도 내려가고 스펙, 요 많은 스펙들이 지금 이렇게 많이 내려왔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IPO 인덱스 그리고 스펙, 요거를 두 개를 보면 이 두 개의 주가 퍼포먼스가 굉장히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더 내려간다 아니면 올라간다 그거는 아무도 할 수 없지만, 최소한 지금 이게 버블 사인이 아니야? 라고 했던 요 두 개, 요 두 가지가 어느 정도 사그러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 자사주 매입 요거에 관련해 가지고 계속 영상을 연결해서 보여드렸어요. 벌써 지금 이제 팔월 달에 이제 시작했어요. 그래서 미국의 절반하고 한 달이 지난 상태인데 지금 보면은 이천 년, 이천이십 년도에는 당연히 이렇게 내려왔죠. 근데 가장 역대급이었던 이천십팔 년도가 칠백 불 살짝 넘었어요. 앞으로 오 개월이나 남았는데 지금 거의 이천십팔 년도 역대급 자사주 매입 금액하고 별 차이가 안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지금 육백팔십삼 billion이에요. 그러면은 오 개월 동안 지금과 같은 추세라면은 대충 이렇게 두 개, 뭐 세 개, 네 개, 다섯 개, 뭐 여섯 개 이렇게 나눠 보면은 적어도 오 개월이면 똑같은 추세면은 한 요 정도가 올라간다고 했을 때 지금과 같은 추세면은 이거 그냥 절반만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얼마예요? 그럼 뭐 지금 한 칠백이라고 따지고 삼백오십 하면은 거의 뭐, 네, 요 정도의 금액이 앞으로 더 늘어날 수 있겠다. 이렇게 되면은 one trillion이 넘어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쭉 살펴본 것들을 보시면은 첫 번째는 제가 피이를 살펴봤습니다. 이게 지금 피이 ratio가 내려가고 있다. 이거 forward 피이예요. 이렇게 보면은 증시가 지금 고평가, 거품, 뭐 거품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고평가인 건 맞지만 지금이 완전히 증시에서 발을 빼고 곧 폭락이 온다라고 보기 힘들겠죠. 그리고 첫 번째 보여드렸던 하나 뭐 있었죠? 아이피오. 이 IPO 인덱스를 보면은 한 이십칠 퍼센트 정도 고점 대비 하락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버블 사인 아니냐 했던 것들이 이게 사그라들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건 또 뭐였죠? 스펙. 스펙 같은 경우도 아이피오랑 똑같이 고점 대비 이십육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요것도 이천이십 년도에 야, 이건 버블이다, 이거 이천 년도랑 뭐 비교해가지고 장난 어마어마하네 했던 것들이 다 지금 어느 정도 이 사인들이 좀 사그라들었다. 그리고 또 하나 뭐 있죠? 자사주 매입이 지금 현재까지 칠 개월 동안 육백팔십삼 billion, 이렇게 되면은 거의 one trillion까지 도달할 수도 있을 정도의 금액이다. 그래서 증시를 그렇게 비관적으로 보기에는 되게 아까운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럼 언제나 잃지 않는 투자 되세요.